실직 퇴직했을 때 마음이 무너지는 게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그로서입니다. 오늘은 조금 조용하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실직했거나 퇴직했거나 혹은 권고사직 같은 형태로 일이 끊긴 분들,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고 마음이 쿵 내려앉아 있고 괜히 숨이 막히는 분들, 먼저 딱 한 문장만 말할게요. 지금 무너지는 거 정상입니다. 약해서가 아니라 사람이니까 그래요. 돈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직 퇴직을 돈 문제로만 보는데요. 솔직히 돈도 무섭죠. 근데 진짜 사람을 흔드는 건 따로 있습니다. 나는 이제 뭐지? 내가 쓸모 없어진 것 같아. 나만 뒤처진 느낌이야. 가족한테 미안해. 이 정체성 흔들림이 사람을 가장 크게 무너뜨립니다. 오늘 영상은 예쁜 말로 덮는 위로 말고 지금 상태에서 진짜 도움이 되는 말과 행동, 그리고 다시 리듬을 세우는 방법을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일. 실직퇴직이 힘든 이유. 일이 아니라 이름을 잃은 느낌. 직장이 있던 때는요, 아침이 오면 움직일 이유가 있었습니다. 출근 시간, 연락 오던 사람들, 회의 일정, 월급날. 그게 싫었어도 그게 내 하루의 뼈대였어요. 근데 그 뼈대가 갑자기 사라지면 사람은 외부에서 버티던 힘을 잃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하루가 늘어지기 시작해요. 아침이 늦어지고 핸드폰을 오래 보고 에스엔에스에서 남들 생활 보다가 내 마음이 더 내려앉고 잠이 흔들리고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이건 의지 부족이 아닙니다. 리듬이 깨졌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결론. 실직퇴직 직후에 필요한 건 대단한 결심이 아니라 리듬을 다시 세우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이. 위로가 안 되는 말, 상처가 되는 말부터 정리합니다. 주변에서 위로한다고 하는 말 중에 진짜 많이 듣는 말이 있죠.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이참에 쉬면 좋지. 너 정도면 금방 구하지. 이 말들이 왜 상처가 되냐면요. 상대가 느끼는 현실을 지워버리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사자는 안 괜찮아가 현실이고 잘 될지 모르겠다가 공포고 쉬는 게 아니라 생존이 흔들린다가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위로는 희망 주입이 아니라 현실 인정입니다. 삼. 실직 퇴직한 사람에게 진짜 위로가 되는 말. 이 시기에 위로가 되는 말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너의 감정을 인정해준다. 그리고 너의 가치를 직함과 분리해준다. 제가 딱 사용하기 쉬운 문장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지금 무너지는 게 당연해. 너 이상한 거 아니야. 너의 가치는 직함이 아니라 너 자체야. 오늘은 해결 말고 그냥 버티는 날로 하자. 말하고 싶으면 말해. 나는 듣기만 할게. 혼자 싸우지 말자. 같이 정리하자. 오늘 하루만 보자. 멀리 보면 공포만 커져. 이 말의 힘은요, 상대를 문제로 보지 않는 데서 나옵니다. 실직한 사람은 이미 스스로를 문제처럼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 옆에서 너는 여전히 사람이다, 이 감각을 되돌려주는 게 진짜 위로입니다. 사. 말보다 훨씬 강한 위로. 주변 사람이 해주면 좋은 행동. 솔직히 이 시기엔 말보다 행동이 더 커요. 말은 순간이고 행동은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를 만들어주거든요. 주변 사람이 해주면 도움이 되는 행동, 현실적인 것만 말할게요. 첫째, 안부를 무겁게 하지 말고 가볍게 자주. 괜찮아? 대신 밥은 먹었어?
잠은 좀 잤어? 이게 훨씬 좋습니다. 둘째, 해결책을 들이밀지 말기. 내가 자리 알아봐 줄까? 그거 좋죠. 근데 감정 정리 전에 던지면 상대는 빨리 정상으로 돌아가야 한다 압박을 받아요. 셋째, 한 끼 챙겨주기. 반찬, 도시락, 식사 초대. 이건 진짜 현실적인 위로입니다. 사람이 밥을 먹어야 생각이 돌아갑니다. 넷째, 같이 이십 분만 걷기. 말 많이 안 해도 됩니다. 그냥 같이 걸으면 숨통이 트여요. 다섯째, 언제 취업해? 같은 질문을 대신 막아주기. 가족 모임, 친척, 지인들이 무심코 던지는 말이 실직한 사람에겐 칼입니다. 그 질문을 막아주는 사람은 진짜 큰 힘이에요. 오. 당사자가 스스로에게 해줘야 하는 말. 이제 중요한 파트입니다. 밤이 되면 무너지거든요. 낮에는 버티는데 밤에는 생각이 폭주해요. 나 이제 끝인가? 내가 무슨 가치가 있지? 다 망한 거 아냐? 이때 필요한 건 마음을 설득하는 긴 논리가 아니라 짧게 붙잡는 문장입니다. 제가 딱 육 개만 남길게요. 나는 고장난 게 아니라 전환 중이다. 직함이 사라져도 능력은 남는다. 오늘은 해결이 아니라 회복이다. 미래를 한 번에 보면 공포가 된다. 오늘만 보자. 불안해도 작은 행동은 할 수 있다. 나는 내 편이다. 이 문장들은 머릿속에만 두지 말고 가능하면 종이에 적어두세요. 불안은 머릿속에서 커지고 문장은 눈에 보일 때 힘이 생깁니다. 칠. 실직퇴직 후 가장 위험한 함정 세 가지. 회복을 늦추는 함정이 있습니다. 첫째, 침대와 한몸 되기. 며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생활이 되면 리듬이 완전히 무너져요. 둘째, 에스엔에스 비교 지옥. 남의 하이라이트로 내 바닥을 두드리면 마음만 더 내려갑니다. 셋째, 완벽한 계획이 나올 때까지 멈추기. 이 시기엔 완벽한 계획이 없습니다. 작은 행동이 다음 계획을 만들어줘요. 칠. 다시 일어서는 하루 육십 분 루틴. 이게 진짜 핵심. 여기서부터는 실행입니다. 실직 퇴직 후 멘탈을 살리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하루 육십 분 루틴이에요. 딱 네 개. 밖에 나가서 이십 분 걷기. 정리 십 분 방이든 책상이든 서류든 하나만. 지출 체크 십 분 오늘 쓴 돈만 확인. 미래 행동 이십 분 공고 한 개 보기. 이력서 일 줄 수정. 연락 일 통. 이걸 완벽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끊기지 않는 것이에요. 사람은요, 자기 리듬이 살아있다는 감각만 돌아와도 자존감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팔. 삼십 일 회복 플랜 감정 생활 실행. 마지막으로 삼십 일 기준으로만 잡아보겠습니다. 너무 길게 보면 공포가 커져요. 일 주차 감정 정리, 잠밥 걷기부터 하루 오 줄 감정 기록, 이 주차 생활 재정비, 고정비 정리, 구독 끊기, 카드 정리, 현실 대화 가족과 최소한의 합의, 삼 주차 실행 재가동, 이력서 업데이트, 하루 한 개 지원, 지인 두 명에게 근황 공유, 사 주차 리듬 고정, 일정 확보, 면접이든 공부든 프로젝트든 다음 달 계획을 단순하게. 삼십 일 만에 인생이 확 바뀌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 일이면 무너진 생활 리듬은 충분히 다시 세울 수 있어요. 리듬이 돌아오면 사람은 다시 움직입니다. 마무리. 실직퇴직은 인생에서 꽤 큰 사건입니다. 근데 이 사건이 당신을 끝내는 게 아니라 당신을 재배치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남길게요. 너는 직함이 없어도 너다.
그리고 오늘은 버틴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딱 오늘 하루가 너무 무겁다면 오늘은 목표를 낮추세요. 잘 살아야지 말고 안 무너지자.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행복한그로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